어, 안녕하세요. 아, 일요일 아침 한 열 시 정도 된 것 같네요. <laughs> 오늘은 말복. 근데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좀 여러분들한테 조금 미안해요. <laughs> 왜냐하면은 어제 이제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제가 영상 찍어서 아우 뭐 어, 튼튼하다고 막 이렇게 자랑 아닌 자랑을 조금씩 제가 했잖아요. 했는데 아우 이거 봐. 이렇게. 아, 오늘 아침에 이제 봤더니 뭐 여기 여기 있는 애들은 그래도 뭐 괜찮아요. 괜찮고 직광도 안 받고 뭐 여기는 그래도 만져보면은 괜찮은 애들인데, 근데 이제 어제 제가 점심때쯤에 이렇게 봤더니요. 얘가 우리 집 얼짱이잖아요. 얼짱인데 얼짱이 보니까 잎이 막 우수수수 막 다 마르고, 여기 보세요. 다 말라, 말라 비틀어졌죠. 그죠? 여기 어제 막 되게 많이 마르고 날이 너무 뜨거우니까 진짜 막 견디기가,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. 힘든가 봐요. 여기도 막 우수수 막 많이 떨어지고 제가 이제 떼서 버렸는데, 진짜 팔월에 아우 오늘이 오늘만 좀 지나면 진짜로 <laughs> 제가 맨날 뭐 며칠만 참아라 뭐 이렇게 어, 영상 찍을 때마다 그렇게 말, 말을 했었는데 오늘은 진짜 어제 정말 너무 뜨겁더라고요. 여기 다 이렇게 잎이 이렇게 다 말라가고 음, 되게 많이 저기 했었는데 이 안에 같은데 보면은 어머 그 와중에도 여기 새 자구가 하나 나왔네요. <laughs> 이렇게 다 말라 비틀어지고 잎이 되게 많이 진짜 떨어졌었어요. 아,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여기도 요렇게 막 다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. 그래서 오늘은 막 오늘도 뭐 날씨가 밖에 보니까 뭐 아주 엄청 쨍, 햇빛이 쨍쨍하잖아요. 그죠? 햇빛 쨍쨍해서 문을 요렇게 그늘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 줬어요.
그늘을. 여기는 이제 유리가 차단이 돼 있고 이쪽 문을 햇빛이 잘 안 들어서 이렇게 제가 활짝 열어놓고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만 문 열어놓고 여기도 이제 바람 통풍 되고 햇빛 조금만 그냥 보여주려고요. 아우, 그래서 너무 어제 진짜 여기 있던 애들이 너무 뜨거우고 막 직광을 햇빛을 막 받았더니 애들이 막 그냥 우수수수 그냥 이쪽으로 제가 피신을 시켰어요. 이쪽으로. 여기 홍옥도 막 다 우수수 떨어지고 물르고 떨어지고 뭐 깍지벌레도 생기고 막, 막 그러대요. 그래서 깍지벌레는 막 손으로 막 잡아서 막 죽이고. 아유, 이거 진짜 상태가 <laughs> 안 좋아요. 얘 좀 보세요. 방울복랑. 방울복랑이 여기 잎이 많았었잖아요. 제가 귀엽다 그러고 맨날 좀 자랑 삼아서 얘기하고 그랬었는데 여기가 잎이 다 떨어졌어요. 지금 조금 전에 보니까. 그래서 응? 그늘로다가 이렇게 옮겨줬어요. 너무 뜨거워서 오늘도 이렇게 놨다가는 뭐 다 죽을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줬어요. 예, 미니 고사홍. 얘는 여기 또 제가 위에 꼬집기를 해줬더니 이렇게 또 새 자구가 나오고, 얘도 티피, 티피인데 좀 안쪽에다 넣어놨었는데 약간 살짝 이제 금, 노랗게 금기가 보이죠? 노릇노릇하게. 얘도 되게 잘 커, 크고 있는데 얘가 진짜 튼튼한 애인데 얘도 지금 아, 조금 물 줘야 돼요. 흐물흐물해요. <laughs> 성을요. 아, 진짜 다육이들은 여름이 진짜 최악이에요. 최악. 여름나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아, 여기 러브체인도 막, 아, 세상에. 오늘 좀 그늘을 좀 만들어 줬으니까 아이고 조금 덜 하겠죠 뭐. 통풍도 시켜주고. 그래서 이렇게 햇빛을 살짝만, 살짝만 들게 이렇게 많이 안 보고 방충망으로다가 이렇게 좀 가려줬어요. 어제 미리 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걸 모르고 그냥 이렇게 놔뒀다가 어린 애들이 지금 시들시들 여리여리 해져가고 있어요. 이렇게 영상 찍고 조금 물을 좀 치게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얘도 물 줬는데. 여기는 치설송하고 염자 삽목한 거 이렇게 크고 있고 벌써 이렇게 물 들어가네요. 염자 얘네들은 물이 잘 들어. 다른 애들보다 빨리 뭐 먼저 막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어머, 어, 어제 날씨 너무 저기 하더니 소설 얘, 어우, 빨리 찍고 물 줘야 되겠어요. 큰일 났네. 아휴, 시들시들 뭐 난리가 났어요. 어제 정말 아휴, 바람도 뜨거운 더운 바람이 막 불어오는 거 있죠. 다른 날은 그런 게 없었는데 어제는 진짜 그렇더라고요. 되게. 그래도 러브리 로즈 잘 크고 있네요. 얘는. 아휴, 이런 애들은 건강하죠. 이게 주얼리 바이솔. 다 너무 더우니까 아주 녹아내리는 것 같아요. 미파, 청옥. 얘가 청옥, 청옥은 괜찮고. 아휴, 얘도 아우, 물 줘야 되겠다. 수, 순대. 얘도 어제 저기 해서 제가 물 좀 주고 그늘에다가 통풍 시켜주고 했는데 오늘 좀 단단하네요, 수연. 어휴, 애들이 막 이거 여기 다 막 말라 비틀어지고 막 썩으려고 그러고 막. 아휴, 다 조금 닫아놨어도 그래도 바람은, 바람기는 바람은 많이 부네요. 그래도 이렇게 해서 아휴, 참. 얘도 염자도 되게 튼튼한 애인데 그 문 앞에다 이렇게 놔놨더니 얘도 물은 잘 들어. 이렇게 흐물흐물해요. 조금 물 줘야 되겠어.
아유, <laughs> 하루, 하루 사이에 그냥 확 가버리고. 아유, 진짜 다육이 여름에 관리하기 키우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, 정말. 그리고 얘도, 얘가 오 층 탑인데 어제 봤더니 뭐 꺼뭇꺼뭇 해가지고 봤더니 이렇게 다 물렀어요. 물르고 여기는 조금 뜯어냈다가 다시 또 한번 심어, 심어 봐야겠어요. 물르고 뭐 아유, 화분도 이렇게 비어있는 게 몇 개가 있고, 아유, 여기 남은 애들이라도 잘 커야, 커줘야 되는데. 오늘은 아유, 날씨가 그냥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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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더워. 최강, 어제 최강 더위 더워가지고 아이들이 잎도 우수수 떨어지고 무지 힘들어하네요. 관리를 더 잘 해야죠 뭐. 하루 이틀만 더 견디면 되는데.